대한민국 최대 도시 서울에서 펼쳐지는 전대미문 쫄깃 버스터 백설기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청년공간 무중력지대 개관, 취업난, 학자금 대출, 청년을 구속하는 중력은 가라! 꿈을 공유하는 무중력지대로 가자! 서울시는 카페와 공유 사무실 그리고 휴게실을 한 공간에 모아 청년들의 꿈을 지원하는 무중력지대를 서대문, 도봉과 성북 지역에 개관합니다. 공간 이용료는 무료, 이용시간 제약도 없어요. 청춘들의 특급 아지트 무중력지대에서 꿈을 제대로 펼쳐볼까요? 38개의 생태 프로그램이 한강에 몽땅! 여름철 바캉스가 고민이시라고요? 걱정 따위 no no! 서울시가 그 고민을 몽땅 해결해드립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은 물론 가족 모두가 행복한 한강 몽땅 여름 생태학교! 10개 한강공원에서 민물고기도 보고 에코 제습제와 야생화를 활용한 손수건도 만드는 아주 시원한 생태체험을 7월 20일부터 8월 19일까지 경험해보세요. 자세한 신청 문의는 여기를 봐주시면 됩니다. 서울시 녹지 네트워크 더 촘촘하게. 너와 나의 연결고리, 사람도 동물도 함께 사는 서울형 녹지 연결고리. 지금부터 시작한다. 잘 들어. 서울시는 오는 2019년 말까지 도시개발 과정에서 끊어진 녹지축을 연결하는 서울형 녹지 연결로를 조성. 새롭게 조성된 연결로 서울은 고개, 관악구 화엄로, 신림 6배수지, 강남구 개포 2, 3단지, 그리고 강남구 개포로 등 총 5곳 5, 5, 5, 5, 5. 연결로는 보행길과 동물 이동로로 구분, 동물 이동로엔 식이식물과 자생식물로 심을 예정. 에브리바디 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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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어. 사람과 동물이 함께 누리는 녹색 네트워크 녹지 연결로에서 시작! 스타트! 이상 우리 서울 푸르게 푸르게를 바라는 백초썰 이야기 백설기였습니다. 후!